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랑 가장 이렇게 잘 맞는 거.
기름진 거.
왜요?
특히 그 곱창이나 대창 같은 거랑 먹을 때랑 그게 아닌 과일이랑 먹을 때랑 똑같은 술을 먹으면 취하는 속도가 꽤 많이 차이가 나요. 기름기 있는 성분을 먹으면 얘네들이 위벽이나 이런 장에 기름 성분이 있다 보니까 흡수가 늦어져요. 빈속에 술 먹으면 취한다는 게 사실인 게, 뭐라도 먹고 먹는 게 훨씬 덜 취.
나는 빈속에 먹는데. 어, 싫어. 술밥은 왜 먹는 거예요?
술밥이 뭐예요? 아, 왜 술 취하면 더 음식을 막 많이 먹게 되냐?
예.
당을 많이 분해, 써먹, 써먹어요. 그럼 혈당이 낮아져요. 그러니까 땡기는 거예요. 우리 몸은 나한테 부족한 걸 찾아요.
아.
예를 들어 내가 염분이 좀 몸에 부족하다. 그날 중국 음식 땡겨요.
짜장면 달잖아.
단데 짜긴 하죠. 중식 먹으면은 좀 지나서 물 땡길 때 있잖아요. 몸에 염분이 많아져서 맞추려고 물을 막 먹고 싶어지는.
짜장면이 많아요? 짬뽕이 많아요?
국물까지 먹으면 짬뽕이 더 많아요.
어, 어떡해.
물도 많이 드시면 돼요. <laughs>